정아.
우와.
안녕.
안녕.
저희 오늘 어디 갈게요?
오늘은 바로바로
This is water park and 뭐야?
<laughs> 아니 뭔데?
놀이공원이 영어로 뭐야? 아, 시암 어메이징 파크라고 하는 곳인데 워터파크랑 놀이공원이랑 다 같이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저희가 마이 트립
My Real Trip
어플로 했는데 13,600원이에요, 한 사람당.
1인당.
원래 여기서 사면은 엄청 비싸거든요. 한 두세 배 가격이야, 우리가 산 거에.
아,
그래서 무조건 인터넷에서 사서 입장을 하시는 게 훨씬 쌉니다. 런치,
그거네. 표 살 때도 이제 쿠팡 같은 데서 막 사는 거네.
그치. 바우처가 따로 나오기 때문에.
아, 무조건이지 그럼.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게 런치 뷔페를 여기 무료예요. 패키지 사면은. 근데 그 가격이 다 13,600원인 거야, 한 사람당.
지리노.
저희 오늘 처음으로 놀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밥 먼저.
밥 먹고?
Let's go.
아, 맞네, 12시네.
밥 먹으러 let's go.
런치는 11시 반부터 2시 반까지. 와우. 아니, 놀이기구 얼마 만에 타보는 거야?
와, 대박. 재밌겠다.
아니, 워터파크.
와, 저거 봐봐, 저거.
그니까.
대박, 대박.
잠깐만.
식당에 왔는데, 오, 사람이 근데 이렇게 없어, 사람들.
저희가 사람 어떻게 이렇게 없어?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진짜 많네. <laughs>
우리가 얘기했어요.
뭐야? 아, 진짜로?
아니, 나 지금
우리 얘기하지 말자고 그랬어요.
소름 돋았어요.
반가워요. 아, 진짜 반가워요. 아니, 저희 사람 아무도 없나? 이거 이렇게 왔는데.
와, 한 팀 있네.
이제 오셨어요?
예?
네, 이제 식사
아, 진짜.
근데 어제 오신다 그래서 우리 스케줄 조절했어요.
맛있게 하세요, 일단.
아, 맞아요.
진짜?
아, 진짜. 근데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그냥?
가서 만나면 좋은 거고 못 만나면
잘했어요. 아, 그죠, 그죠.
그냥 뭐,
운명이다 우리.
유튜브. <laughs>
소이 스토리.
와, 대박. 여기가 무료로 제공하는 뷔페인데 퀄리티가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밥 먹고 밥을 한 2시간 먹은 것 같은데?
한 시간 넘고.
너무 재밌었어. 유쾌한 시간이 된 것 같아. <laughs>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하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딱 오자마자 만났지? 원래는 쿠킹 클래스 어제 하고 내일 모레 이제 클럽에 가자고 했는데 저 <laughs> 어머니가, 아니 그 따님이 한 것도 아니고 어머님이 클럽 가자고
클럽 가자고. 좋다고, 당연하지. 우리 노는 거 좋아한다고 막.
그랬는데 오늘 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여기 온다고 해가지고 오신 거래요.
설마 하고 오셨대요.
수영장
너무 너무 좋아.
수영복도 갈아입었다 저. <laughs> 근데 큰 파도는 안 오네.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오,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떨어지지 마, 진짜. 아, 죽는다.
하나, 둘, 셋.
잘 찍혔어요.
오, 시원해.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 죽는다, 죽는다.
그래, 이거 타, 이거 슈퍼맨이야, 슈퍼맨. 아니, 밑으로 해서 어리, 내가 카메라 놓을게. 저희는 좀 쉬다가 놀이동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쉬운 거는 파도풀이 없어요.
그니까.
파도풀이 그 워터파크의 꽃인데. 맞지?
응. 그래도 애들 무섭다.
그냥 여기 잔잔합니다.
제일 무서운 애들 아니야?
아니, <laughs> 무슨 여기 해병대냐고. <laughs> 왜 다 해병대 머리를 하고 있어.
아, 그니까. <laughs> 맞네.
이게 유행인가 봐, 얘네.
귀엽다, 애들. 얼마나 신나겠노?
세계 최초 샤워장 유출. <laughs> 워터파크 샤워장 도찰.
<laughs> 여기가 빵빵하네.
뭐야?
어?
겨드랑이 이런 거 씻어야 돼? 봐봐.
<laughs> 아니 근데 수건도 없잖아. 어? 우리 수건도 없는데 어떡해?
아, 바람은 마르지 않겠나? 아니, 호주 스타일이야?
호주 스타일이지. 아니, 사실 옛날에 호주 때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다니는 거? 아, 근데 이런 애들이 많았어.
호주에
비치 가면 맞지?
아니, 비치 아니고 비치에는 졸라 많고 그 시드니 그 앞에 거리에도 한 번씩 있었어.
어? 나 한 번도 못 봤는데?
나 몇 번 봤는데. 아, 근데 몸이 좋아야 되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인사하십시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옷 입어야지.
옷 입으세요. 옷 입겠습니다. 땅땅.
<laughs>
땅땅 하는데. 어제 머리 자르고 아침에 한쪽으로만 잤나봐요. 한쪽 여기가 톡 굴려가지고 그 호빵맨 있잖아요. 사먹은 호빵맨 여기가 톡 울린 거야. 진짜 웃겼는데. 아, 사진 찍어놨어.
이렇게 호빵맨 빵 한 조각 떼었을 때.
빵 한 조각 떼었을 때 딱 그 느낌이었어.
<laughs>
와, 저기 사람이 너무 없다. 이게 놀이공원의 묘미 아닌가? 이거 먼저 타자. 아, 사람이 아무도 없어. 신난다.
오, 오, 씨, 무서운데?
와!
3, 2, 1, go. 오, 우와, 우와! 아, 존나 빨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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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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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존나 빨라! 우와! 우와! 오! 오! 잠깐만.
<laughs>
아, 지금 졸라 어지러워.
뭐냐고.
아, 진짜 너무 어지러운데?
귀가 너무 아팠어.
아, 진짜.
저거 탈래? 옛날에 그거 아나?
뭐?
그거 도토리. 도토리 저거.
도토리?
움직이는 거. 옛날에 그거 양산.
다람쥐똥.
다람쥐통 있다. 자기야 저거 탈래?
그러자. 다람쥐통 아시죠, 여러분? 옛날에 유행했던 거.
Right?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똥인데?
지금 저
뭐야?
별로 안 안전한 것 같은 이 안전벨트. 뭐야, 돌아가네? 오, 오, 아니, 이거 안전벨트.
왜 이러고 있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요. 너무 웃겼다.
그니까. 아,
배 터지는 줄 알았는데.
눈물 흘렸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나도 마주보고 그 사진 찍을 수 있었으면 진짜 웃겼을 텐데, 웃겼을 텐데.
어.
<laughs> 와, 진짜. <laughs> 이렇게 올라간다고? <laughs>
나의 방패막이 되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알 수 없는.
뭐야? 뒤로 가? 아이씨. 뭐야?
뒤로 간다고?
아. 씨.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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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욕 나왔어. 생각보다 너무, 너무 빠른데, 스피드가.
오, 어디까지 가는 거야?
맨 위에까지.
끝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오, 씨. 오, 씨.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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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제 들어간디.
들어간다. 그리 잡고 타야지. 우와! 오! 아! 아!
<laughs> 대박.
아, 너무 아파.
그니까 과격하다. 과격하네.
치킨이요.
<laughs> 야. <laughs> 아, 저희는 오늘 알차게 놀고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갑니다.
와, 시암 어메이징.
재밌었어요. 시암 어메이징 파크.
아, 여기 가성비 최강입니다. 진짜 최강이에요.
13,600원이고.
13,600원 말도 안 돼.
맞지?
밥 먹고 워터파크 가고 놀이기구 타고, 그거 외에 저희 커피 70바트 쓰고 하나도 안 썼어요.
쓰고.
아, 롤러코스터가 개재밌어 진짜. 와, 개빨라. 개빠르다 맞지? 여기 거 진짜 빨라 뭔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도 재밌게 봐주세요.
아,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와, 좋아요.
아.
아.